왔어? 잘 왔어. 잘 들어. 이번 영상 중요한 말이고 하니까 뭐 다 중요하지만 특히 이번 영상은 잘 새겨드려. 사람의 의도, 힘, 권력, 욕심으로 통제되는 가족, 집단, 회사, 나라는 결국 망하고 올바른 질서와 규칙과 법에 의해 통제, 통치되는 가족, 집단, 회사, 나라는 부강해진다. 부강해진다는 말보다는 망하지 않는다는 말이 더 적절할 거야. 망하지 않는 것 자체가 부강한 거니까. 사람의 힘에 의해 지배되는 사회는 신호등이 없이 사람이 서서 차와 사람들의 흐름을 이렇게 왔다 갔다 좌로 우로 가세요 이렇게 그 흐름을 통제하는 격이다. 이렇게 되면 모두가 죽는다. 왜냐, 그 많은 차와 사람을 엄청나게 도로 갖고 있는데 그 각각 도로 골목마다 사람이 이렇게 인위적으로 한다. 사람들이 다 죽든지 사고 나든지 차가 추돌 사고 나든지. 그러나 올바른 즉시, 즉 딱 체계화된 신호등에 의해 차와 사람들의 통제가 있다면 모두가 살 수 있다. 물론 1년에 몇 번의 사고는 나겠지. 어쩔 수 없이. 그러나 모두가 잘 살 수 있다. 연애도 부부생활도 가정을 유지한다는 것은 올바른 질서가 반드시 그 공동체에 있어야 한다. 반드시 필요하다. 그것을 만들어야 된다. 그런 거 없이 그냥 만나고 결혼생활하고 가정을 애를 키우고 다 무너져. 질서가 있어야 돼. 질서. 자, 가장 대표적인 질서로 가정에서의 예를 들겠다. 엄마, 아빠, 자녀가 어떤 질서를 딱 가지고 이 프레임 안에서 작동될 때 망하지 않아. 굉장히 행복하게 잘 되겠지만 그 말보다는 망하지가 않아. 이 프레임 안에서, 이 질서 안에서 딱 틀을 잡고 조금 약간은 흔들어, 약간은 변형이 되더라도 이 규칙, 질서 안에서 계속 가다 보면은 점점 조금씩 더 건강해져.
자, 말하지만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를 귀하게 여긴다. 사랑한다는 말은 나보다 상대를 더 낮게 여기고 더 좋게 여기고, 또 그 말이다. 이 아내를 사랑한다는 것은 나보다 이 상대에게 포커스를 맞추는 거지. 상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, 그게 사랑이야. 자, 그것을 안 되지만 강제로 계속 남편이 아내가 잘 되기를 위하는 그 사랑하는 하는 마음으로 사랑해주고, 그걸 귀하게, 귀하다, 참 소중하다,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, 참 귀하다, 이렇게 여기고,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고, 남편의 말이 약 좀 바보 같은 말일지라도, 좀 엉뚱한 말일지라도 그걸 존경하고, 물론 남편이 먼저 그렇게 해주면 아내가 그렇게 자연스럽게 하겠지. 시작은 항상 남편이 하는 게 좋아. 자, 그리고 부부는 싸우는 모습을 자녀에게 보이지 않고, 부부는 자녀를 자신의 의지와 자기 자신들이 양육된 방식으로 자식을 양육하지 않고, 자녀의 감정을 헤아려주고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는 근엄하게 혼을 내주고, 여기 혼을 낼 때 반드시 조심해야 될 게 감정을 빼고, 그렇게 하면 안 된다, 그렇게 틀린 행동이다, 그렇게 하면 안 된다, 이 감정을 빼야 돼. 만약 감정을 이야! 안 돼! 이러면 안 되는 거야. 감정을 빼고 근엄하게 혼을 내고, 자녀는 부모의 말에 순종하는 것. 이게 바로 이 가족의 질서. 이게 딱 틀이 잡혀 놓으면 이제 여기서 생기가 흐르고 에너지가 넘쳐나게 되고, 이제 여기서 작품이 만들어져. 오늘부터 우리 마누라하고, 우리 부인, 마누라는 말이 조금 약간 값싸게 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뭐 누가 내한테 뭐라 하더라고. 마누라는 말 좀 쓰지 말라고. 아무튼 우리 아내하고 오늘 이제 같이 점심을, 우리 그 수요일은 원래 아내하고 나하고 이제 데이트를 하는 날이야. 수요일은 오전 11시부터 이제 3시까지 내 한 3, 4시간은 아내하고 데이트를 하는데, 오늘 대화를 이제 우리 첫째가 이제 한 6살이 이제 조금 이제 곧 되어가, 만으로는 아직 5살이지만 약간 어리광스러운 이런 행동을 해. 이게 어리광, 아직 아기가 아닌데 나 아기라고 이렇게 아무튼 또 그리고 밥도 잘 먹던 애가 밥을 또 잘 안 먹고, 그래서 우리 처하고 지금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렇게 우리 애한테 이제 좀 이게 감정을 좀 빼고 말하자. 왜냐면 우리 아내하고 내가 좀 이게 약간 이게 감정을 놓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좀 있어. 그래서 그걸 완전히 빼고 한번 말해보자. 감정을 싹 빼고, 이 빼고 한번 우리 첫째를 둘째를 한번 대해보자. 한번 변화를 한번 줘보기로 했어. 감정을 빼려고 평상시에도 노력을 했지만 잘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작정하고 감정을 싹 빼고 담백하게 밥을 안 먹으면 이제 밥 먹어야 된다. 계속적으로 밥 먹어야 된다. 감정을 좀 빼고 이렇게 해보기로 했어. 아무튼 내가 말하는 요질은 뭐냐면 이 질서 안에서 딱 질서가 잡히고 나서 요 안에서 딱 틀을 잡고 이렇게 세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튜닝을 조금씩 해 나가면 이 가정이 큰 문제가 안 생겨. 아무튼 그렇다.